안녕하세요. 심플 채널의 내사랑입니다. 오늘도 심플하게 단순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정화를 하면 뭐가 좋아요? 왜 정화를 해야 하나요? 라고 말이죠. 그러면 저는 다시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목욕을 하면 뭐가 좋아요? 목욕을 왜 해야 하나요? 우리 집은 왜 청소를 하죠? 그러면 아주 당연한 질문을 하는 듯이 저에게 답을 합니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 저 역시 똑같이 대답을 해줍니다. 정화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정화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내 집을 청소하듯 내 마음을 청소하는 것이 정화입니다. 이름이 만약에 어렵다면 그냥 청소라는 말을 사용해도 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또다시 저에게 많은 질문들을 합니다. 어떻게 정화를 해야 하나요? 너무 힘든데요? 내 마음을 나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많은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은 늘 한결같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하나씩 들여다보고 하나씩 비워내면 됩니다. 정화를 할 수 있는 도구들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것들을 사용해서 비워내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집을 청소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청소 도구가 있습니다. 비싼 무선 청소기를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 물티슈 또한 훌륭한 청소 도구가 될 것입니다. 나에게 맞는 도구를 사용해 꾸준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달 동안 청소를 하지 않다가 하루에 대청소를 하는 것보다 매일 꾸준하게 소소하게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이죠. 최면 상담도 이에프티도 명상도 호오포노포노도 울트라뎁스도 깊은 이완 훈련도 하나의 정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신나게 부르면서 내면의 불편한 감정을 비워내는 것도, 뜨개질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춤을 추면서 연주를 하면서 내 마음을 청소한다면 그것 또한 훌륭한 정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그 도구들로 내가 무엇을 하는지 초점을 맞추고 내가 어떤 작업을 하는지 알고 사용한다면 아주 멋진 정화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심플 채널은 말 그대로 어떤 것들을 심플하게 단순하게 정화하고 알아차리고 들여다보고 통찰하고 변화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 채널입니다. 내 몸을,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내 주변을, 나와 관계된 모든 것들을 ecology 체크를 하면서 비워낼 수 있도록 하나씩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만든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정화 도구 중에서 호오포노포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내 인생의 호오포노포노, 천사들이 들려주는 이야기라는 책이고, 이영현님의 첫 번째 정화와 관련된 책입니다. 백팔십팔에서 백구십삼 페이지에 실린 그들이 들려주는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로 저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에피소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잠재의식의 이름은 내 사랑입니다. 언제나 저의 현재의식보다 월등히 더 폭넓은 사랑과 지혜로 저를 안내합니다. 제가 내 사랑을 몰랐던 과거에도 내 사랑은 저와 함께 했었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소통과 정화를 해 나갈 것을 알기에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할 뿐입니다. 어느 날 아인슈타인의 공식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핑크돌고래님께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바로 이 책 천사들이 들려주는 이야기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 처음에 이 공식을 들었을 때는 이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 공식을 볼 때마다 케오라가 말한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E는 M 곱하기 C의 제곱, 창조의 에너지는 집중과 반복 곱하기 의식의 초점. 내 의식의 초점이 있고 계속해서 집중하고 반복하면 창조의 에너지가 생긴다. 내가 의식하고 있고 집중하고 반복하면 새로운 창조의 에너지가 생긴다고? 내가 어디로 향해 초점을 맞출지 그것이 중요하구나. 그럼 나는 사물과 소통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일상생활의 이 공식을 사용해보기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날씨가 화창하게 좋은 날 강아지들 산책을 시키기 위해 집 앞에 있는 천성산을 향했습니다. 제가 천성산에게 던진 첫 마디는 그냥 인사뿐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당신은 더욱더 당당하고 멋져 보입니다. 여기서 강아지들과 놀다 갈게요. 점점점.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못 알아들었다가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그리고 몇 번 더 천성산을 향해 인사를 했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핑크돌고래님께 하소연하기 시작했더니 꾸준히 해보라는 대답을 받았습니다. 아, 그래, 겨우 몇 번 했을 뿐이잖아. 내가 알아들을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보는 거야. 그렇게 인사를 한 지 한 달 정도 되었을 무렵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천성산 할아버지, 오늘도 안녕하시죠? 좀 추운 날씨지만 정말 기분 좋은 날씨예요. 좀 춥지만 든든한 천성산이 있어 좋습니다. 오늘도 놀다가 갈게요. 늘 감사합니다.
아직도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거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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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 지금 제가 말을 알아듣고 있는 건가요? 어, 이건 제 생각인가요? 아, 아니면 정말 알아듣고 있는 건가요? 나는 네가 처음 말을 걸었을 때부터 대답을 해주었다. 이제야 내 말을 알아듣는구나. 허허허허. 제 개인적으로 이것이 천성산과의 첫 대화의 시작이었고 이후 다양한 사물들과 소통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성산과 어렵게 대화를 시작했지만 딱히 뭐라고 할 말은 없었습니다. 지금 계속 대화를 이어나가지 않으면 두 번 다시 기회가 오지 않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그냥 떠오르는 질문을 이어나갔습니다. 천성산의 뜻은 천명의 성인이 나와서 천성산이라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성인? 그것이 뭐지? 음, 사실 엄청 당황했었습니다. 이런 질문이 돌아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기 때문이었죠. 어, 저도 잘 모르지만 음, 깨달은 사람? 이것이 성인이 아닐까요? 깨달은 사람이라 글쎄 많은 사람들이 나를 지나쳐갔지. 그런데 말이지, 깨달은 사람이라. 글쎄, 인간이 말한 깨달은 사람은 무엇이냐? 음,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 부처? 예수? 어, 잘 모르겠어요. 인간들은 각자 하나씩 뭔가를 깨달았다고 하고 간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 하지만 내가 볼 때 깨달은 사람이라 과연? 이날 이후 저는 깨달음이란 무엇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아주 오래전에 읽었던 김동인님의 무지개라는 책의 내용 중 일부를 저의 잠재의식인 내 사랑이 떠올려주면서 저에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 책의 대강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린 소년이 무지개를 잡으러 먼 길을 떠납니다. 무지개를 잡는 것을 포기하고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도 있고 무지개를 잡았다고 하고 내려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결국 이 소년이 무지개를 잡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노인으로 늙어버리는 내용의 글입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잡을 수 없이 허무하다는 것, 포기하지 않는 의지에 대한 것, 마지막으로 꿈을 이루면 더 이상 청춘이 아니라는 것 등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의 내용입니다. 책의 일부분 중 무지개를 잡았다고 하고 내려오는 소년들은 그것이 진짜 무지개가 아니라 깨어진 기와장을 무지개라고 가지고 왔으며 어떤 소년은 반짝이는 유리 조각이 무지개라고 가지고 오면서 행복해 했습니다.
깨달음이란 그들 각자가 말하는 그 기와장이고 그 유리 조각이다. 제가 궁금했던 깨달음이라는 것에 대한 내 사랑의 대답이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각자의 깨달음이라는 지식과 목표가 모두 다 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사랑의 대답이 반드시 옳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 대답은 저만의 철저한 일대일 맞춤식 대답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가 저에게 이 창조의 공식은 엄청나게 획기적인 것이며 그 무엇보다도 왕성한 소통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저의 자동차와도 알프스의 멋진 산과도 바티칸 성당의 예수님과도 어느 작은 사찰의 부처님과도 말입니다. 물론 이 모든 소통이 백 퍼센트 진실이라고 말씀드릴 순 없습니다. 저 또한 오랜 기억과 심층의 감정들로 많은 정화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건 더 많은 것들과 활발하게 소통할 수 있었던 것은 케오라가 알려준 창조의 에너지 공식 덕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식에 엄청난 비밀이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공식 하나면 수많은 것들에 대한 설명이 가능해지며 누구나 쉽게 이것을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볍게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에게 늘 아무런 생각 없이 별 감정 없이 대한다면 아마도 강아지는 저에게 대면대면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강아지들에게 이런 생각을 보냅니다. 고맙다, 사랑한다 라고. 그러면 나의 생각은 강아지들에게 전달이 될 것이고 강아지들은 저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사랑해 라고 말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상담을 하고 있는 직업을 갖고 있으며 상담 과정에서 접하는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가 늦은 시간에 귀가를 하니 우리 아이가 불쌍해요. 우리 애는 아빠를 닮아서 저 모양입니다. 우리 남편은 나를 괴롭히지 못해서 안달입니다. 나는 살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살 가치가 없기 때문이죠. 나는 인생의 실패자입니다. 물론 이 말들이 모두 의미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충격일 테고 어떤 사람에게는 죽고 싶은 만큼의 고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우리가 이 창조의 공식을 대입시켜 본다면 어떨까요? 엄마를 기다려서 불쌍할 것 같은 우리 아이에게 사랑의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보낸다면 우리 아이는 불쌍한 아이가 아닌 그 누구보다도 멋진 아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핑크 돌고래님의 창조 에너지 공식에 따르면 이것은 비단 사물과 대화뿐만 아니라 동식물과의 소통을 넘어 그 어떠한 모든 곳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인생에 있어서 전반적인 목표, 나의 잠재의식과의 소통은 물론 나의 심층, 더 나아가 나의 까르마와 관련된 기억과 감정들을 모든 것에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 인생에 있어 더욱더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창조의 에너지 공식을 가르쳐준 케오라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이루어진 주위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책은 이천십육 년 오월에 출판된 책이며 그동안 몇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돌이켜보니 그동안 참 많은 사람들을 저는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착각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가끔은 스스로 하늘 문을 여는 사람, 비와 바람과 구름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람, 깨달은 사람, 예수의 능력을 가진 사람 등 몇몇 분들은 이런 착각 속에서 살고 있는 분도 가끔 계셨습니다. 제 내면에서는 그 깨달은 사람에 대해 오래전 정의를 해주었고 더 이상 그런 분들의 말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건 그 사람들의 각자의 그 무엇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 착각에서 벗어나 그 마음조차도 계속해서 비워내고 정화한다면 그런 것들에게 흔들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호오포노포노 천사들이 들려주는 이야기, 이영현님 지음의 첫 번째 출간된 책 내용 중 그들이 들려주는 이야기 세 번째인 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단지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했을 뿐인데 정화가 된다는 것을 믿지 않는 분이 계신다면 믿어야 본전이니 그냥 한번 꾸준하게 해보십시오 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현대최면 마스터스쿨에서는 이영현님의 강의 정화와 소통이 진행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강의에서 저자를 만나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행복 가득한 날 되시고 매일매일 심플하게 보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이상 심플채널의 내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심플하게.